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아가 빠졌을 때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치아가 빠지는 경우는 흔치 않지만 우리가 이제 걸어가다가 넘어졌을 때 아니면 뭔가에 부딪혔을 때 갑자기 치아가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알려드리면, 어린이 같은 경우, 어린이는 이제 영구치가 아니라 유치인 경우에는 치아가 빠지면 보통은 이제 빠진 상태로 그냥 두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억지로 재식을 했을 때 영구치가 나중에 맹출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유치의 경우에는 그냥 빠지게 되면 그냥 두게 되고요. 성인의 경우, 이제 영구치의 경우에는 빠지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인데요. 보통 이제 60분을 골든타임으로 정해놓고 60분보다 이제 빠르게 치과에 와서 이제 재식을 하게 되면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시간이 길어질수록 성공률이 현저하게 낮아지게 됩니다. 이는 이제 60분이 지나게 되면 치아가 점점 표면이 건조해지면서 치아 뿌리 주변에 있는 치주인대 세포가 생활력을 잃어가기 때문인데요. 이를 이제 시간이 좀 길어졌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이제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전에 들어봤던 것처럼 치아를 이제 생리식염수에 넣어둔다든지 아니면 우유 같은 데라도 넣어두고 빨리 치과에 가서 재식을 하는 게 좋고요. 어쩔 수 없이 건조된 경우에도 치과에 가서 표면 처리를 하고 재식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치아를 가능하면 버리지 말고 치과에 빨리 가서 조치를 받으셔야 되고, 치아의 뿌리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더러워졌다고 하더라도 그 뿌리를 깨끗이 이제 닦는다고 너무 빡빡 닦거나 이렇게 하면은 치아 뿌리에 있는 부분에 세포들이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뿌리가 더러워졌다고 하더라도 그냥 흐르는 물에 가볍게만 씻어서 생리식염수나 우유에 보관을 해서 내원을 하시면 치과에서 깨끗하게 처리해서 재식하는 게 훨씬 더 예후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